끝까지 영상을 시청하기 부탁드립니다. 참고로 와TVO님께서 뇌성마비장애가 있습니다. 시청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. 와TVO님께서 뇌병변 유튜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뇌절리터왓tv오의 와TVO입니다.
아, 그리고 선생님을 지원.
늦으셨네요. 또 늦잠 주무신 건가요? 자꾸 절 기다리게 하시면 직접 깨우러 가겠습니다. 늦으셨네요. 또 늦잠 주무신 건가요? 자꾸 절 기다리게 하시면 직접 깨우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과 처음 만난 사람은 저인가요? 기쁘네요.
아니야, 딸기 우유는... 에이, 선생님은 참. 이쪽이야.
꽤나 날뛰는 보람이.
준비하라고. 선생님, 그럼 학습 부대 엄폐물이네. 즉 엄폐하지 않은 학생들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.
장난하냐?
이동한다. 엄폐물 확보. 간다. 각오해. 간다.
어? 죽고 싶냐?
이쪽 이걸로 시간을 벌 수 있어.
간지럽구만.
바이탈 정상. 나아가세요. 승리했어. 다음은 뭘 하면 돼?
귀찮지만, 뭐, 해야만 하는 일이니.
재밌게 보셨다면 뇌절리터왓tv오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영상을 시청할 소감은 댓글 남겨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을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